어.
지금 그 역할 지금 에이씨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방서포 그리고 헤나토가 이니시를 걸어야 될 것 같지 않나?
에이씨는 그냥 뭘 그냥 아무나 걸어도 돼.
어, 상관없나?
재생이.
오케이.
내가 맨날 대가리 쳐박잖아 이걸로.
<laughs> 아, 좋아. Thank you 누른 게 드디어 왔군.
<laughs> 아, thank you 누르면 손 안 아픕니까?
아, <laughs>
이거 앞에 수키인데 나 이거 못 이길 듯.
내가 있어 내가. 앰프.
킬 있냐?
스피 타고 강다리 갈게.
오케이.
앰프.
아, 잘 이거 잘 거리가 너무. 어, 어, 어,
헬레나 사업가러 가.
어. 저 미친 캐릭 씨발. 나도 여기 올라가게 해줘. 뭐야, 궁 썼어? 오!
저 일단 그냥 타워 계속 칠게요.
오케이.
벌써 다 깼네 벌써.
아.
오이씨, 미친 새끼. 깜짝 놀래라.
왜? 아니 다무구나. 나 참철 쓸 거니? 나 대명한테 개 두드려 맞는 중. 아, 씨발 까비.
아비.
아. 헬레나 컷.
아, 좋아. 엘리쇼 앞에 잘 막았어. <laughs>
좋아요.
와.
아, 꺼져 꺼져 새끼 꺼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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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헬레나 이
와, 와, 씨발. 엘리쇼, 아, 뭐야, 제 제이 일 장 일 모. 어제 개 아프더라.
까비. 아씨. 일 장 일 모. 그 뭐야, 공인 공인 거예요 그러면?
응.
T는 샀어요, 근데. 일 티.
뭐야?
어, 어떻게 알았지?
다이소네.
와, 나이스.
아. 잠깐, 이거 내 왼쪽 가야겠다. 뭐야? 아니 이게 위치렉 씨발. 이거 던, 던지면 잡을 수 있을라나? 못 잡을 것 같은데.
글쎄.
씨발. 아, 타워 개 아파.
잡았어요?
<laughs>
땡큐 뒤에.
아!
아, 수키구나 이거.
넉인 것 같아.
잠깐만, 이거 이거 나 머리 좀 하자. 아.
아, 저 다이무스 안 받았네. 어.
해치웠나?
아우, 지랄한다, 진짜.
어, 콩타 내가 가줄게.
오케이. 나이스.
헬, 헬레나 헬레나 일 대일 못,
저 반지.
심한도 있나?
못 이길 것 같은데. 얘 레벨 일이지 않았나? 헬레나 잡으려고 막. 아유, 사람이 돼 있네.
아유.
로라스가 로라스가 위험하다.
어서.
아, 트루퍼, 진짜.
어잉?
난 못 살겠다.
오, 살았네.
어, 제이 간다, 제이 간다.
제이 쳐, 쳐 때리는 중.
이거, 오케이, 나이스.
트로버 에피.
트루퍼부터.
너 뭐나? 아, 그래.
아, 뭐야, 못 먹었네.
까비.
아.
제이, 제이 뒤에, 제이 뒤에. 아, 다무 찾기 실패. 아.
넌 뒤졌다.
아, 안 돼.
나이스.
오른쪽 틀비. 아, 어, 잠깐만. 이러 나 왼쪽 가야겠다.
여기 보고.
뭐야.
가운데? 돌진?
중앙을 보고.
나이스.
<laughs> 아, 씨발. 이거 뭐야.
어라?
아, 나 그게 없어. 클빔이 없어가지고, 뭐야.
일단 빼게 만들고.
굿. 뒤에 드시죠.
에이.
화났다, 화났다.
어, 뭐야. 뭐 맞은 거지?
별똥별.
어, 어, 수신전 로라스. <laughs>
<laughs>
근데 영원한 친구 어디 갔어? 나 여기서 좀 재밌는데?
어이, 왜 이렇게 아파?
아이씨, 반응 괜찮네, 틀비. 아, 안 돼! 아이씨, 뺏었다. 오마이. 근데 내 피가 까였네.
엠비라.
어?
아유, 찔려라.
어, 어, 실수했다.
엘리 짤.
어,
오, 아, 거기구나.
오마이.
아, 어잉? 제발, 아, 까비! 뒤에 뭐 왔는데?
아, 나. 네.
이게 꺼져.
나 이거 잠 못 잡았다.
아, 빼자, 빼자. 트로프 가야겠다.
그래?
저거, 저거, 너무 오래 걸림.
하하, 스탠바이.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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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laughs> 나도 별 좀, 어.
<laughs> 한 번 더?
아, 돌았, 나, 나,
아하! 한 번 더? 호!
오이? 내 것도 맞아라.
공, 공치 반?
호이!
어, 가운데 봐야겠다.
아,
왜, 어?
어,
잠깐만. 다무가.
마카.
호자 컷, 호자 컷. 아, 호자래.
어?
오, 잠무 뭐야, 미친.
야, 나 저, 어, 저기, 저기 잡무가 되네?
쌍광인데 쌍광 같이 써본 적 이번 판에 한 삼십 초도 안 돼.
어, 나 저, 아, 나 왼쪽 가야 되는데 왜?
리얼임.
저도 저로 감. 아마 일로 안 올 것 같은데. 아, 나 둘이, 잠깐만. 한, 한 명은 내가 이거 봐야 되는데.
일로 와. 맞아, 너 타워 가져. 어.
아, 나 혼자 가기 좀 빡센데?
아, 그래?
준비한다!
어, 뭐야.
나이스.
와우!
여기 다무, 이거 다무. 다 맛있는 거.
오케이, 다음, 다음. 아!
어?
뭐야? 오, 놀랬어.
어?
와, 기상, 기상상태를 쓰네.
오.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우리의 허를, 허를 찔렀다.
와, 내가 걸릴 뻔했어. 안 걸렸으면.
아, 이게 기상 광대병만 하고 있는데, 상상도는 뭔 생각이야, 건데.
아니, 나 혹시 싶어서 평타 깔아놨는데 팔이 짧아서 안 닿음.
아, 아 이기, 이, 이기니까 괜찮아요.
<laughs>
뭘 해도 이깁니다.
엘리오.
빨리 나왔다.
<laughs> 맞고 날라감. 아, 됐어. 어? 어? 아니, 밟아 먹고 왜 서?
비행이다.
아, 엘리 실패. 아, 아, 잘못했다. 오케이. 덤벼, 덤벼. 어.
앰프. 나이스.
어이씨. 아, 이게 별 때문인가? 왜, 왜, 딜이 좀 잘, 아, 공치인가, 우리? 아닌데? 안 나, 안 먹었는데?
방어력이야, 이거 한, 사 퍼센트는 오를걸?
공격력은?
공격력은 이거 한,
아, 장갑 한 삼분의 이 정도 되지 않나?
에, 에, 한, 저는 반, 장갑 반 개?
아, 아, 맞아.
이상하네. 나는,
반, 반개 정도 되겠다. 맞아. 오십
원래 옛날에
난 장갑도,
정도 올라가는 거야.
일 장갑이었다가 사양 먹어가지고.
아, 거의 일장갑이 다름없었는데, 진짜.
입장값 너무 좋, 너무 사기다.
어, 뭐야.
왜 참철 소리 들리지? 어잉?
아유, 또 저 근성 없는 녀석들.
이거 왜 트로퍼? 잠깐만. 트로퍼 전지.
이게 안 맞았나?
야, 또 하나 더 하나.
오이. 씨발. 어, 뭐야? 아이.
아, 그래.
어, 렉.
헬레나야, 이거 때 좀 때려라. 아, 얘 잘 안 듣네.
오호.
이쑤시개도
에?
이쑤.
뭘 달라고?
뭐?
어.
너 이것도 맞아라.
잠깐만. 어, 아직도 싸우고 있네?
이것도 맞아라. 넌 뒤졌다.
<laughs>
아, 뒤졌네.
와우, 살았네.
죽었네요.
<laughs> 왜?
아, 오자 이렇게 될 거 같냐? <laughs> 아, 집에 가겠다.
좀 육 천천히 하죠. 이거 이거 먹자 저희.
아이,
아, 니들은 허리 각이다.
아, 저거 <laughs> 맞추지를 못해 애들이.
짧으시네요, 팔이.
아야,
오, 맞췄어.
서울게. 세 번 만에 맞췄어.
엠씨 컷? 와, 클빔 이천육백 도 미친.
아, 좋아. 어, 뭐야.
내가 간다.
아니, 공치였구나.
어, 진짜.
까비.
그냥 중앙에 머리 박을게요.
네.
꼬라 박을게요.
어, 비행?
비행 떴어요.
맞으세요. 그냥 맞아도 됩니다.
아! 뭐야, 왜 안, 왜 안 찍지? 클레어 찍었나?
네, 저 시작 찍었네.
오, 무빙 뭐야?
어, 저기 헬레나, 헬레나 피가.
오, 딜이 상당한데?
야, 계속 싸울래? 내가 호자 끌어줄게.
오케이.
아유, 도망가지 마라.
미친 개. 야, 근데 잡, 잡는다고 하기에는 이게 틀비가 하도 신출귀몰 해가지고.
어차피, 아, 뭐야. 어, 그걸 이상한 데 끌렸어.
내가 끈다, 씨발. 이제 네가 잡아라.
어, thank you. 아우, 렉 뭐야?
어, 뭐야, 원래기야. 이거, 이거 틀비 잡기 중인데?
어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바로 찢어버리기.
뭐 나왔다. 이거 뭐지? 엘리인데?
얘들아, 주권을 해라, 이럴 거면.
가지마!
<laughs>
뭐랄까, 쌍강으로 재미 하나도 못 봤어.
오케이.